여러분, 돈 공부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. 바로 개념인데요. 재테크, 자산관리, 재물설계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죠? 이게 무슨 차이가 있을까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. 바로 재테크는요, 종목이에요. 내가 어떤 종목으로 돈을 모을까? 그래서 재테크라고 하는 거는 내가 부동산, 주식, 코인 이런 것들 내가 어떤 걸로 목돈 마련할 건가? 이게 하는 게 바로 재테크예요. 그러면 자산 관리라는 거는 내가 자산을 가지고 있으면 이것들을 어떻게 분배할 것인가? 어떻게 내 부동산은 얼마, 그리고 내가 현금 보유는 얼마, 이런 식으로 내가 자산을 관리하는 것. 그럼 포트폴리오라고 하는 거는 내 나이에 맞게 내 인생 라이프 사이클에 맞게끔 해서 내가 지금 현재는 20대고 내가 30대 결혼할 거야 라고 한다면 30대 결혼할 시점에 내가 어느 정도 모아야겠다. 그러면 내가 40대에는 얼마 정도, 50대에는 이렇게 내 인생 라이프 사이클에 맞춰서 돈을 모아가는 그 방법이 바로 포트폴리오, 자산 설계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나는 내가 재테크만 혹시 하고 있지 않나요? 목돈만 모은다고 해서 어느 순간 내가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내가 돈을 자산 관리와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하고 그 중에 하나가 어떻게 돈을 모을 것인가라고 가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큰 숲을 보고 나무를 보셔야지 나무만 보고 있다가는 큰 숲을 보지 못하고 엉뚱한 방향으로 돈이 흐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돈 모으기 전 반드시 뭘 해야 된다고요? 내가 돈을 왜 모아야 할까? 이거에 대한 큰 숲을 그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.